우리나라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 첫 번째 분석으로는 우리나라의 통일 비용이 독일보다 좀 더 막대한 비용이 투입된다는 분석입니다. 이에 대한 근거로 통일 당시 양국의 GDP 차이에 대해서 비교를 해봤는데, 독일에서 1990년에 GDP는 동독이 서독에 비해서 43% 차이가 나서 서독과 동독의 경제 수준이 절반 정도 차이가 났었어요. 그런데 우리나라랑 북한은 GDP 차이가 경제 수준이 거의 54배 정도 차이가 나면서 GDP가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나겠죠? 그러니까 이거 경제 수준이 절반밖에 차이 나지 않았음에도 통일 비용이 막대하게 들었는데, 우리나라와 북한 같은 경우에는 54배의 차이가 나다 보니까 더욱더 막대한 비용이 투입이 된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나라의 통일 비용이 독일보다 조금 적은 비용이 투입된다라는 것인데요. 그 독일이 막대한 통일 비용이 든 이유가 동독과 서독의 화폐 통합을 강행했기 때문이고, 이게 동독과 서독의 화폐 가치 차이가 9배 정도 차이가 났다고 했는데 그걸 무리하게 통합을 하면서 <laughs> 막대한 통일 비용이 투입되었고, 또 동독이 경제 부양을 정부에서 다 했어요. 동독의 경제 부양을 정부에서 다 부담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동독 걸 서독 정부가 다 했다 이 말이지.
네, 그쵸.
어.
서독 정부가 동독의 경제 부양을 다 전담을 하면서 통일 비용이 더욱더 많이 들었다고 하는데, 이에 대한 해결 방안으로 우리는 민간 투자를 활성화시켜서 정부에서 복지를 모두 지원하지 않도록 하고, 또 남북한 화폐 통합을 순차적으로 진행하면서 천천히 차근차근 진행하다 보면 통일 비용을 조금 더 적게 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통일 비용을 마련할 대책으로는 통일세를 걷는 것인데요. 통일세를 신설하거나 세율을 올려서 차익을 활용하는 방법이 있고, 또 채권을 발행해서 그 국민들한테 이렇게 돈을 이렇게 걷는 방안, 그리고 외국과 국제기구로부터 지원을 받도록 하거나 외국 기업의 투자를 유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또 분담 비용으로는 이게 개념이 되게 제가 찾아보니까 많더라고요. 근데 제가 제일 와닿는 거는 국민의 경제가 두 개 이상의 서로 다른 이념과 체제로 분단됨에 따라서 국민 경제의 소모적인 분단 부분을 형성시킴으로써 경제 발전 과정에서 불가피하게 감수해야 하는 일체의 경제 사회적 부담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분담 비용이 되게 많은 전문가들에 따라서 뭐 외형의 비용과 무형의 비용 이렇게 나뉘기도 하고, 제가 찾은 거로는 명시적 비용과 암묵적 비용이 있는데요. 명시적 비용은 외형상으로 드러나는 형태로 치르게 되는 비용을 뜻하는데 이에 대한 예시로는 이념 및 체제에 대한 유지비, 외교나 행정비 등이 있고요. 암묵적 비용은 경제적 분야에서는 남북 간 자원의 보완성이 미실현되고 남북 대결 구도에 따라서 불안정성 때문에 나타나는 외국 투자 유치 시의 불이익을 암묵적 비용으로 말합니다. 또 이제 통일 편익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하는데요. 통일 편익 중에 경제적인 측면에서는 통일을 하게 되면 넓은 내수시장을 확보하게 됩니다. 우리는 남북 통일로 현재보다 좀 더 큰 내수시장을 확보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수요가 증가하겠죠. 수요가 증가하게 되면 상품 판매량이 증가하고 생산 단가는 하향되게 됩니다. 그럼으로써 규모의 경제를 실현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또 있는데 <laughs> 음, 아, 없네요. 자, 그리고 풍부한 자원을 활용할 수 있는데요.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자원이 딱히 많이 확보되고 있지 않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수입에 의존하게 되는데 이렇게 수입하지 않아도 될 자원들을 분단으로 인해서 외국에서 수입하는 불필요한 비용을 낭비하지 않게 되고 국토를 효율적으로 활용해서 물류 혁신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음.
지금 현재 남한은 사실상 섬으로 취급이 되면서 모든 수입 물류를 바다 또는 하늘로 운송하면서 운송 리스크가 크고요. 그리고 시간과 비용에 불필요한 자원을 낭비하게 되는데 이렇게 통일이 되게 되면 물류를 이렇게 다 이어갈 수 있게 되면서 불필요하게 자원을 낭비할 수 있지 않게 됩니다.
음.
이게 대한 예시로 미대륙 횡단 철도가 있는데 이게 대륙에서 횡단 철도를 만들어가지고 막대한 양의 물류를 철도로 빠르고 효율적으로 이동할 수 있게 돼서 이게 미국의 고속성장에 크게 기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통일을 이루어서 철도를 이제 건설하게 되면 물류가 이렇게 자율적으로 이동하게 되면서 자원을 낭비하지 않게 되고 또한 발전을 이룰 수 있게 되면서 국토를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풍부한 자원 활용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해보자고 하는데 일단 북한이 우리나라에 비해서 15배.8배, 그리고 은은 4배 정도 차이로 전체적으로 24배 정도의 차이로 자원 매장량이 많아요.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많은 매장량이 있어서 경제적으로 굉장히 가치가 크게 되죠. 여기에 대한 비교 예시가 있습니다. 일단 마그네사이트는 60억 톤으로 세계 3위에
뭐예요? 마그네사이트가 뭔데?
제가 모르겠어요.
그래?
근데 이게 굉장히 많아요, 북한에. 자원이. 그리고 흑연도 세계 6위로 많은 자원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여기서 비교를 해보시는 거 단위수가 다르죠.
응.
조, 9조, 500조.
굉장히 다르 40조, 1200조.
가들이 이거를 빨리빨리 캐야 되는데 못 캐고 있는 거야. 기술이 없어가지고.
왜냐면 이렇게 되면서 북한의 풍부한 자원과 저희의 기술력이 합쳐지면 훨씬 더 경제적인 가치가 풍부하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희토류에 대해서
박수!
빼놓을
핵심이야 이게.
희토류에 대해서 말씀 안 드릴 수가 없는 게, 희토류는 일단 매장량이 전 세계 2위이고요, 북한이. 그리고 이 희토류가 4차 산업혁명의 핵심 자원으로서 제가 저번에 중국과 미국의 그런 무역 전쟁에 대해서도 말씀드렸을 때 희토류에 대해서도 그때도 말씀드렸는데, 이런 강대국들의 무역 전쟁에서도 핵심이 되는 자원 중에 하나를 희토류라고 합니다. 그래서 희토류가 굉장히 요즘 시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자원이고요. 또 중국에서는 매우 중요한 자원으로 외교에서도 무기로 사용된다고 하는데, 이것이 굉장히 광산도 많고 매장량이 굉장히 많아서 이런 북한의 자원 매장량을 활용해서 저희가 경제적인 가치를 조금 더 이끌 수 있게 됩니다.
희토류가 왜 중요합니까?
희토류가 여기서 보신 것처럼 4차 산업혁명의 핵심 자원이고, 이게 반도체에서도 쓰이고 굉장히 활용도가 많은 자원이라고.
여러분 스마트폰 만들 때 저거 없으면 못 만들어요. 그래서 내가 한 번 더 강조한 거예요. 오케이.
네. 그리고 이게 이제 북한의 자원 잠재 가치가 7천조에 이른다고 하는데요. 이런 자원 잠재 가치가 통일 비용보다 훨씬 더 많은 가치를 주겠죠. 통일 비용은 영원한 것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통일 편익은 무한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아주 잘한 거예요, 이게.
네, 그래서 저희의 자원 최빈국에서 자원 강국으로서 도달할 수 있게 되고,
출처가 다 맞아.
이렇게 되면서 풍부한 자원 활용하면서 굉장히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케이.
다음으로는 한국의 경제 저평가 현상인 Korean discount와 리스크 프리미엄이라는 게 있는데요. 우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나라가 지금 분단 상태이다 보니까 이에 대해서 해외에서는 부정적으로 판단하겠죠. 그렇게 되면서 이 리스크 프리미엄이라는 게 예를 들면은 저희가 은행에 돈을 맡기는 것과 주식을 하면서 돈을 투자하는 것과 위험성이 다르죠. 이 위험성이 다를 때 은행은 훨씬 더 안전하고 주식은 훨씬 더 위험하기 때문에 이 위험 요소에서 플러스되는 돈이 붙는 거예요. 위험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나라가 지금 분단 상태이고 전쟁이 아직 종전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리스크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에서 외국에서는 우리나라 투자할 때 프리미엄 조금 붙여서 하게 되고, 금융기관에 우리가 돈을 빌릴 때도 이런 리스크 프리미엄 때문에 이자를 조금 더 많이 우리가 내야 돼요. 그런데 이게 통일이 되면은 이런 리스크 프리미엄과 Korea discount가 없어지면서 좀 더 돈이 적게 들겠죠. 이자를 내는 것도 좀 더 적을 것이고 해외 투자할 때 좀 더 용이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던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조사를 해봤는데 이게 통일 편익에 대해서 말을 하면은 거의 모든 전문가들이 통일이 되면 첫 번째로 국방비가 절감될 것이다 라고 하는데요. 제가 찾아봤던 논문에서도 거의 통일 편익에 대해서 얘기하면 무조건 이런 국방비 얘기부터 나오더라고요. 근데 국방비 절감이 정말 통일 편익일까에 대해서 조사를 해봤는데 먼저 국경선에 인접하는 국가가 변화하게 됩니다. 통일이 되면 우선 국경선이 6배 정도가 증가해요. 지금 휴전선은 250km 정도 되는데 압록강에서 두만강 국경선이 약 1500km 정도 되면서 6배 정도 차이가 나고 또 이렇게 인접해 있는 국가가 러시아와 중국인데요. 러시아와 중국은 세계 군사력 순위 1, 2위와 3위를 다투고 있고 또 이렇게 되면 육군에 대한 이런 지원이 조금 더 낮아질지어도 <laughs> 뭐라 해야 되지? 해군과 공군에 조금 더 많은 투자가 일어나요. 육군보다 해군 공군에 조금 더 많이 기여를 하게 되고 이렇게 되면은 투자가 더 많이 이루어지는데 근데 이 해군 공군의 운영비가 굉장히 비싸대요. 그렇게 되면서 국방비가 줄어드는 게 아니라 오히려 좀 더 증가하거나 아니면 소폭 감소하게 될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육군은 좀 준다고 했잖아.
네,
육군 유지비가. 근데 이게 6배로 늘어났잖아. 그럼 육군이 더 필요하지 않을까?
네. 이게 국방 수비대라고 해야 되나? 일단 육군, 지금 우리나라에서 휴전선 근처에 육군들이 거의 70%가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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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게 여기로 올라가게 되면 저희는 지금 전쟁 상태다 보니까 조금 더 국경선에 위치하고 있는 거 육군이.
아,
근데 저희가 아예 통일을 하게 되고 그냥 다른 나라와 인접하게 된다는 거라고 하면 저희가 체제는 다르지만 그래도 전쟁하고 있는 상태는 아니잖아요.
어, 어, 어.
그래서 국방 수비, 네, 국경 수비대.
그래서 여기는 국경수비대 미국, 그냥 캐나다, 그 멕시코 같이 그렇게 보는 관점도 있어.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국경 수비대로.
국제관계학 전공자들이.
음.
근데 쌤은 좀 더 안보적인 측면을 봤을 때 우리랑 인접한 나라가 같은 민주주의 체제 국가면 그런 걱정을 안 해. 근데 바로 위에 뭐가 있노? 중국 공산당들이 있잖아.
그건 중국이랑
일당 독재. 그래서 중국이 육해공군 합하면 지금 거의 한 400만 되거든.
음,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이게 육해공 구분 없이 더 많이 될 것 같다는 예상이 좀 들어요.
음.
오케이.
네, 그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선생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나라 바로 위에는 공산당이 있죠.
음, 음. 그래.
저희와 체제가 달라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게 경제학적인 걸로 도미노 현상이라고 있는데 이게 우리나라가 바로 위에 러시아랑 중국이 둘 다 공산당 사회주의다 보니까 이게
음. 러시아는 공산당은 아니고, 공산당은 아니고.
아, 그죠? 그러다 보니까
약간 푸틴 독재 비슷한 거지. 민주주의긴 한데.
아, 그래요? 아, 이게 붙어 있으면 이게 다른 나라들도 다 공산화가 된다고 해서 미국이 우리나라를 절대적으로 수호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도 우리나라까지 공산화가 되게 버리면 일본까지 공산화되면서 이게 도미노 현상으로 쭈르륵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렇지. 예.
그렇게 돼서 네, 그런 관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육군이 더 많이 배치를 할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우리 여기 평택에 있죠.
네.
미군 기지가. 통일이 되면 어디로 가겠어요? 제일 북한이 싫어하는 게 여기 신의주 있죠, 여러분. 여기에 미군 기지가 가면 미군이 중국 내부를 다 볼 수 있어. 더 훤하게, 지금 물론 지금도 보고 있습니다. 더 훤하고, 그리고 중국 입장에서 뭐야? 세계 최강의 <laughs> 미국이 강 건너 바로 앞에 와 있다. 한국군과 같이. 기분 좋을까 안 좋을까? 그래서 여기가 전쟁은 끝났지만, 남북한 전쟁은 끝났지만, 이제 제2의 또 약간 냉전 비슷하게 되겠죠. 나 그게 제일 걱정이 돼요, 솔직히. 저도. 예.
네.
오케이. 잘했어.
다음으로 <laughs> 이게 이렇게 했는데 이게 모병제로 전환하게 되겠죠.
아, 모든 게?
아무래도 이게 인구수가 훨씬 많아지다 보니까 징병제보단 모병제가 훨씬 더 효율적이라는 판단이 되는데, 근데 모병제로 바뀌게 되면 아니, 군인들에게 월급을 줘야 되는데 지금보다 징병제가 아니고 모병제다 보니까 지원해서 받는 거니까 월급을 잘 줘야겠죠. 그렇게 되면은 네, 그렇게 되면은 이제 돈이 좀 더 많이 필요하게 될 것이라고 해서 국방비가 절감되지는 않을 것이다라고 판단하는 게 있고, 그리고 이제 독일과 단순 비교의 오류라고 하는데 이게 독일에서는 이게 우리나라 국방비 절감이라고 하는 근거 중에 하나가 독일과 사례를 비교했을 때인데 독일은 통일을 하면서 국방비가 절감됐거든요.
많이 줘야지, 많이. 많이 줘야지. 제대로 알고 있네, 이제.
그래서 우리나라도 그럴 것이다라고 판단을 하는데 이게 아니라고 아닌 이유가 독일은 유럽에서 거의 인접해 있는 국가들 중에서 가장 군사력이 강하고요. 또 주변에 있는 국가들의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 뭐지? 자기 그 독재 그 했던 것에 대해서 반성한다. 막 그런 게 있죠.
맞아.
그러면서 주변 국가들이랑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하려고 하고 또 군사력이 주변 국가들에 비해서 러시아 제외하고는 막강하다 보니까 이게 국방비가 절감됐던 것이지 우리나라와는 사정이 다르다 이거죠.
음, 음, 음.
우리나라가 만약에 통일된다고 하면 바로 옆에 일본도 있을 것이고 중국, 러시아도 있을 것인데 저희는 주변 국가들에 비해서 통일이 된다고 해도 국방력이 차이가 나기도 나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독일과는 비교를 할 수 없다라는 점에서 국방비가 절감되지 않을 것이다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독일은 러시아랑 떨어져 있죠, 일단.
독일 옆에 오스트리아도 있고 지금 보면은 저기 우크라이나도 있고 이런 있잖아요. 폴란드도 있고 러시아하고 떨어져 있기 때문에 독일이 직접적으로 러시아하고 부딪힐 일이 없어요. 그래서 국방비를 줄일 수가 있는데 우리는 통일을 하더라도 중국하고 이제 직접 부딪히죠. 왜? 우리는 미국과 동맹이다 보니까 미국의 지금 잠재적인 좀 적성 국가가 중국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하고 우리하고 지정학적인 위치가 다르다. 요거를 이해하시고 요거 통일 비용을 접근을 해야 되는데 대부분 학생들이 그냥 블로그 자료 찾다 보면 독일이 줄었으니까 우리도 줄 거다. 요거는 너무 단편적인 생각이다. 네, 오늘 잘 했습니다.
네.
오케이.
네, 그렇기 때문에 독일과는 단순히 비교할 수 없다라는 점에서 국방비가 절감되지 않을 것이라는 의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아, 고생 많으십니다.